와, 깜짝이야 진짜. 어디야 진짜. 아니 갑자기 나타나. 깜짝 놀랐잖아. 자, 다음. 어? 어디 갔어 얘? 아줌마. 어? 어떻게 해야 되냐? 아줌마 hi. 잠깐 보러 왔어요. 집 보러. 어? 어? 이거 범죄야 범죄. 이러면은 아주머니. 어? 야, 괜찮아? 야, 그레타 괜찮아? 아니 아주머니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죠 아주머니. 아, 이건 아닌데. 그레타야, 내가 지켜줄게. 걱정하지 마. 너도 내가 지켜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이상 현상은 없네요. 잠깐만. 뭐 없나? 라디오 안 켜지고. 뭐 없나봐. 이상 현상은 없는데 일단은 저 아주머니가 아이를 범죄 일으킨 것 같아. 내 생각에. 클리어.